변화죠. 환경의 변화가 이제 운을 좌지우지하거든요. 예를 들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비만 오면 물이 새고 그로 인해서 이제 곰팡이가 피면은 건강도 악화가 되겠죠. 그대로 방치하면 그 환경은 절대로 개선되지 않아요. 집수리를 해봤는데도 소용이 없으면 이사를 가야겠죠. 다른 예로 직장에서 누군가 나를 막 괴롭혀요. 주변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경우 그 사람이 그만두거나 내가 그만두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. 근데 계속 한 공간에 있으면 내 상황은 더 악화되고 내 자신이 병들겠죠. 이처럼 이제 막힌 운을 개운시키는 방법은 변화이고 실행이에요. 만약에 내가 용인에 이사 왔는데 온 순간부터 일이 꼬인다. 그럼 이사 가셔야죠. 타 지역 가서 잘 풀릴 수도 있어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인간은 누구나 오르막이 있음 내리막이 있다라고요. 내 자신이 평생 내리막에 있는 것 같은 분들은 그 환경을 못 벗어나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. 나는 가만히 있는데 복이 그냥 굴러들어오지 않거든요. 막힌 운이 저절로 좋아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. 왜 인간이 노력이라는 걸 할까요? 넘어져도 털고 일어나서 또 걸어가야 하는 게 삶이에요. 끊임없이 나아가는 사람, 준비된 자가 기회도 잡는 법이거든요. 막힌 운을 개운하는 방법은 변화와 실행입니다. 하다못해 내가 사는 집 깨끗하게 대청소하면 기분이 어때요? 창문 활짝 열고 환기시키는 것만으로도 이제 개운하죠? 그런 의미로 매치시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